여기는 어디?
여기는 싱하파크의 entrance입니다. 그리고 싱하 맥주의 로고가 저기에 동상으로 있습니다. 저거를 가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관광객들이 많이 없잖아? 그런데 이 정도면 관광객들 많았으면 여기 바글바글 했겠다. 아, 그리고 여기는 싱하 이제 싱하 파크라고 싱하 그 맥주 회사에서 만든 테마파크인데, 어, 뭐 안에 뭐 다양한 즐길거리가 많대요. 사실 잘 몰라요, 저는. 그냥 여기 뭐 화이트템플 근처에서 온 건데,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보니까 다 오더라고요. 그래서 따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뭐 제가 아는 거는 싱하파크에서 만든 테마파크인 정도? 이 정도로 하고 둘러보겠습니다. 여행을 너무 다 알고 오면 또 재미가 없거든. 잠깐 와서 그냥 모, 모르는 상태에서 즐기는 것도 여행이기 때문에.
Let's go.
ถึงเดือนกันยายน สภาพพื้นที่โดยทั่วไป ของสวน ปาร์คเชียงราย เ ป็นพื้นที่ลาดเนินเขาสลับด้วยภูเขาเล็กกว่า หกร้อย ไร่ จำนวนกว่า เจ็ดแสนหกหมื่นหนึ่งพัน ต้น ซึ่งได้นำมาผลิตเป็นชาญี่ปุ่น ชามัทฉะมารุ
자, 팜 투어 시작합니다. 자, 여기가 팜 투어의 첫 번째 stop인데요. 저 앞에 보면 사자가 있는데 싱하가 어, Asian lion이라는 말이래요. 그래서 여기 앞에 lion이 있습니다. 저 뭘로 만든 거야? 석상인가? 아, 오, 이거 볏짚으로 만든 것 같아요. 볏짚. 이렇게 보시면 이게 볏짚을 엮어서 만든 거예요. 말도 안 돼. 디테일 쩔어. 그리고 이렇게 저기 보이는 사자 볏짚을 만든 거 있죠? 건너편에 이렇게 백조의 호수가 있어요. 말로만 듣던 백조의 호수예요.
เอาบางหัวสีดำลอยไปนั่นนะกินมันเหม็นมาก
어.
Oh, what you buy?
자, 이거 fish meal, 고기, 물고기 밥.
twenty baht?
twenty 밧. 이게 개밥처럼 생겼는데 여기서 잉어가 되게 많거든? 이걸 주는 거야. <laughs> 너무 많아서 너무 징그러워.
응.
그리고 여기 너무 몰렸으니까 저쪽으로 가져라. 요것도 먹어라.
난리 났다.
와, 난리 났어 지금. 진짜네 먹는 것 같아.
와.
아, 얘들 살 졸라 쪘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어.
สามารถเดินผ่านแปลงดอกไม้ทางด้านหน้าไปยังจุดไร่ชารถไถสีส้มได้เลยนะ
Mini zoo네요. Mini zoo. 여기는 entrance fee를 따로 받아요. 오십 바트. 저희가 어, 입장료가 오십 바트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먹이를 사는 게 오십 바트거든요.
오십 바트야.
여기 보시면 양이랑 염소가 먹는 거, 뭐 앵무새가 먹는 거, 이거는 이거 누가 먹는 거야? 얘는 어, 토끼랑 다람쥐가 먹는 거, 그다음에 이거는 돼지가 먹는 거예요.
야, 당근 먹어, 당근. 야, 당근, 당근, 당근. 다 당근, 당근, 당근.
어, 먹었어.
버렸어.
버렸어?
어.
저기 가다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사람들이 먹을 거 많이 주니까 얘들이 안 먹어. 그냥 막 내 거 한 입 물더니 버렸어, 그대로. 여기는 이제 돼지한테 우유 주러 왔는데, 여기 돼지 우리는 약간 냄새가 나요. 파리도 너무 많아, 지금. 꼬맹이 돼지 일로 와. 일로 와. 꼬맹이 일로 와.
왜 주다 말았어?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그냥 꼬맹이 주고 싶은데. 지금 덩치 큰 놈이 다 먹고 있어. Hey, you bad boy, go! Go!
뭐 알아들었나 봐.
잘 먹는다. 다 먹었어.
우와.
여기는 평화로운 염소 마을입니다.
ตูด
여기가 아마 마지막 stop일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식당도 있고요. 여기 뭐 짚라인 같은 다양한 activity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짚라인 타는데 보면 일 층에 식당이 있어요. 피자 파는 데인데 여기서 점심을 먹고 어, 싱하파크 투어는 끝낼 예정입니다. 여기도 경치가 되게 좋아요. 보이시죠? 어, 날씨 너무 좋고. Thank you. Thank you. 제가 크리스마스 이후로 오 일 만에 드디어 술을 먹습니다. 그것도 싱하 왔으니까 당연히 싱하를 마셔야죠. 그것도 싱하 Reserve로 시켰습니다. Cheers. 어, 맛있, 맛있다.
꽃이 나와.
아, 맛있다, 맛있다. 어, 어.
어, Reserve가 제일 맛있었어.
맛있다.
우리도 그때 Reserve 프로모션 했는데, 어, 그게 그 꽐라 된 날 먹었던 술이 이거야, 오빠.
아, 그 Reserve였어? 아, 그 술이 이거야?
<laughs>
어, 그때, 어쩐지 기억이 나더라, 지금. 약간, 약간 그때, 어, 그게 나왔어.
그때 맛있어가지고 더 먹은 거 아니야.
어, 맛있네.
응,
싱하 Reserve 드세요. 싱하, 싱하 먹지 말고, 싱하 Reserve 드세요. 크, 맛있네. 아, 좋다. 여기가 천국이지.
그러게.
저희가 치앙마이를 다시 오게 된다면 여기는 꼭 한번 더 다시 올 것 같아요. 너, 너무 좋아요. 근데 오늘은 제 스케줄이 좀 타이트해가지고 여기 갔다 갈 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뭐 두 시간, 두 시간 코스로 좀 이따 가는 건데 두 시간, 두 시간 반? 다음에는 조금 더 거의 뭐 하루 종일 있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여유롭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오, 냄새 괜찮고 일단.
응.
음. <clears throat>
그냥 그 호떡에다가 넣으면 끝이잖아.
음. 어, 오케이, thank you.
How long?
Thank you.
ten minutes?
Okay, thank you. Yeah, okay, it's okay.
Oh my gosh.
지금 ten minute이면 지금 넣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까먹은 것 같아.
저희가 시킨 버섯 피자가 나왔습니다. 따다다다다다. 삼십 분 좀 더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뭐 바쁘면 그럴 수 있지. 근데 하지만 너무 다른 음식 너무 빨리 했어. 그래 그렇게 따지면 다른 거 다 먹고 거의 한 십오 분 만에 메뉴가 나왔습니다. 지금 소화가 다, 다 됐어 지금.
큰일 났네. 우와, 이거 보이나?
이거 오븐에서 막 나왔다. 오븐에서 막 나온 피자. 예, 치즈 파티. 이거를 놔두고 진짜 바로 나왔다 이거. <clears throat> 마셔 마셔. 음. 자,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요. 라오스와 미얀마와 태국의 이 삼 국의 국경이 존재하는 그 구역입니다. 자, 여기 표지판이 있네요. 이렇게 미얀마, 라오스, 태국이 이렇게 만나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일단 돌아보면 여기네요, 여기. 이제 이게 메콩강이고요. 저쪽으로는 라오스가 보이고 저쪽으로는 미얀마가 보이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여기 보면 배들이 있거든요. 이제 보트가 있는데, 보트 선착장이 있는데, 어, 제가 알기로 지금 코비드 때문에 모르겠는데 잠깐 구경하고 돌아오는 이제 그런 코스의 관광이 있는 걸로 아는데, 어, 지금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오스 쪽은 국경 너머로 뭐 건물들이 보이고 이렇게 사람 흔적이 있는데, 미얀마 쪽은 그냥 뭐 숲이요. 정글인 것 같아요. 역시 메콩강은 색깔이 갈색입니다. 색깔이 브라운이에요. 어, 실제로 여기가 옛날에는 아편 재배로 되게 유명했대요. 그래서 뭐 얼마나 심했냐면 뭐 미국에 들어오는 뭐 그 뭐지? 히로뽕? 히로뽕의 이제 재료가 아편이었는데, 아편인데 그게 뭐 육십 퍼센트가 여기서 다 생산됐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여기가 그 뭐 이렇게 방, 태국의 중심인 방콕이랑도 멀고 그러다 보니까 행정력도 안 들어와 있고, 더 중요한 건 여기 땅이 그 아편의 재료인 그 양귀비를 키우기 정말 최적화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문제가 너무 심해지니까 이제 여기서 뭐 그래도 수익, 근데 그게 주 수입원인데 그, 그걸 끊기면 안 되니까 정부에서 아편 대신에 녹차를 키우게 하고, 그다음 녹차나 아편이나 같은 그, 그 잘 자랄 수 있는 땅이 되게 비슷하대요. 그래서 여기에 녹차 재배를 하기 시작했고, 여기가 또 카지노 산업을 하고 있답니다. 호텔 카지노 사업을. 실제 그래서 태국 자국민들이 여기로 카지노 하러 많이 오고요. 뭐 중국이나 뭐 저런 다른 근접해 있는 국가에서도 여기에 카지노 하러 많이 온다고 합니다. 나 재밌네요. 제가 사실 땅에 서서 국경을 너머로 본 게 미국 캐나다 국경에 있는 그 나이아가라, 거기가 처음이거든요. 자, 이제 저희는 다시 치앙라이로 돌아가는 길에 카렌족이 모여 살고 있는 village였습니다. 여기가 어, 영어로는 Long Neck 카렌이라고 하네요. 카렌 부족이라고 소수민족 중에 하나거든요. 태국에 사는. 태국 북부에 오면 이런 카렌족, 몽족 같은 소수민족들이 많이 모여 산다고 합니다. 저희는 계속 내려가야 되네. 이렇게. 어, 닭 삑사리 났어. <laughs> 지금 맵을 봤는데 여기 이렇게 뭐 아카 village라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카렌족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부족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소수민족들. 여기 보시면 어, 오른쪽 밑에부터 아카, 그 다음에 위로 뭐 유족, 라후족. 음. 일단 굉, 어? 어.
왜 자꾸 쳐다봐.
그리고 저기 소들이 많은데 이게 뭐 쟤들 묶여 있나? 그냥 있어? 어,
쭉 올라가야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니?
어, 올라가자.
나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소들이, 야, 씨, 다가온다. <laughs> 아니, 우리 가니까 갑자기 걸어왔어, 우리 쪽으로. 야, 지금 약간 걸어오는 것 같은데? 너 어떡하지? 우리 저 어떻게 올라가지?
아저씨 도와줘.
어, 저기, 어, 야, 씨, 큰일 났네. 아, 앞으로는 소고 뒤로는 개가 있어. 소 치시는 분이 소를 건너가게 합니다. 우리는 건너가면 빨리 지나가야 돼요.
저렇게 어우, 소를 자유자재로 끌고 가네요. 아, 그리고 지금 저희가 사실 길을 잘못 들렀거든요. 그래서 완전 산길로 왔는데, 여기 보시면 나무마다 이런 그릇을 하나 담아놨어요. 이게 뭐 진액인가? 송 뭐, 뭐라고 하지? 나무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그렇게 담기게. 나무 진액이지 이게. 나무 진액을 왜 이렇게 모으지? 송진이, 그래 송진. 이걸 왜 모으지? 근데 모아놓고 뭐 안 퍼가. 얘는 거의 꽉 찼어. 이게 왜, 왜 모으지? 이게 저 모든 나무 저 끝까지 다 이걸 달아놨어요. 음, 아까 이 사람 소, 소 끌고 가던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어, 여기는 또 사람 사는 것 같다, 느낌이. 아닌가? 아니고. 여기는 실질적으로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 뭐, 여기는 또 팜이 있고, 어, 뭔가 이렇게 삶의 흔적이 있어요. 저기 빨래도 해서 걸어놓은 것도 있고. 그죠? 여기 가래, 어, 여기다. 제대로 온, 이제 드디어 온 것 같습니다. 온 것 같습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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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 어, 여자분이 목에 끼고 계세요. 그리고 뭔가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일단 지나갈게요. 가까이서 보니까 막상 촬영을 못 하겠어. 기분 나빠질까봐. 카렌족 마을에 오니까 집이 한 몇십 채가 있고 사람이 사는 흔적이 있어. 근데 여기 오기 전에 들렸던 뭐 아카족, 야오족 그런 마을은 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쪽은 막 집 한 뭐 세 채, 두 채, 세 채 있고, 여기는 뭐 야오족 마을 해놓고 뭐 근데 그 중에 막 두 채는 뭐 gift shop 하는 곳이고, 그러니까 어 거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뭔가 찐 같아. 사, 사람 사는 것 같아요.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photo, photo, photo. 오케이, 오케이. 너, 너 절로, 너 저쪽으로, 저쪽으로. 음. <laughs> 오케이, 야.
Me Thai little bit.
<laughs> 너, 너, 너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가지? 아, 예, 이게. 이게 되게 귀엽죠? 이게 이백 바트예요. 이백 바트. 까가. 네. 어, 깜짝 놀랐네. 어, 저분은 좀 이렇게 기세, 아, 맞다. 그래, 맞아, 맞아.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한 개씩 링을 더 더한대요. 그래서 더 길어, 더 길어지게 하는데, 저게 뭐, 로, 뭐, long neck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실제로 목이 길어 보이는 거지, 정말 이렇게 physically 목 자체가 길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뼈가 내려가는 거래요. 그래서 목이 길어 보이게. 뭐 그렇다고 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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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laughs> 빠빠이. <laughs> 빠빠이. 귀엽네요, 애가. 아, 애가 카메라를 되게 좋아하나 보다. 카메라를 보고 계속 쫓아와요. 귀엽다. 여기 되게 애가, 애가 끼고 있어, 애가. 이제 한 서너 살 되어 보이는데, 애가 끼고 있어, 여기. 애가 끼고 있어. 하, 저 어릴 때부터 저 끼나 봐요. 실질적으로 이런 곳에 사람이 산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요, 아직까지. 왜냐하면 사실 여기 마을이 뭐 산속 깊은 곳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프리웨이 타고 가다가 살짝 빠지면, 뭐 살짝 빠져서 오 분? 오 분만 오면 이런 마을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고요. 오면 정말 동물과 어우러져 있는 삶. 닭들, 병아리들, 뭐 소들, 개들 다 뛰어놀아, 사람들이랑. 그래서 되게 옛날 뭐 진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한국 시골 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뭐 그때 안 살아서 <laughs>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아마 주 수입원이 관광 수입일 것 같은데 여기서 농사도 짓고 뭐 하겠지만, 어, 요새 이제 관광객이 끊겨서, 어, 좀 안타깝네요. 실질적으로 여, 저기 보면 막 기념품 되게 많이 팔거든요. 근데 일단 저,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만난 관광객이 열 명? 열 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다섯 시구나. 저희는 호텔로 가기 전에 택시비를 드려야 되는데 내가 cash가 없어. cash가 지금 오백 바트 정도, 삼백 바트 있나? 얼마 없어가지고. 하, 근데 지금 택시비 이백, 이천 바트를 드려야 되거든요. 오늘 여, 근데 되게 싼 거지. 여덟 시 반에 저희 픽업 와서 저 호텔 가면 다섯 시 반 같은데 가면 아홉 시간 동안, 물론 한 거기서 한 운전, 실제 운전 한 서너 시간 같은데, 근데 좀 적은 것 같아. 팁을 한 오백 바트 혹은 그 이상을 드려야겠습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오늘 하루 투어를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어, 지금 해가 좀 안 졌으면, 아, 해가 거의 다 져가는데 올라가고 올라갈 건데, 여기 rooftop bar가 있거든요. 루, rooftop bar 가려고 하는데 해가 다 지면 여기가 막 도시가 아니어가지고 오히려 루프탑 가면 오히려 view가 안 좋아요. 근데 해가 질 때쯤에 저 멀리 산도 보이고 강도 보이고 그래서 오히려 여기는 해가 있을 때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올라가려고 합니다. 아, 멀리 이제 조금 보이는 불빛? 아, 여튼 뭐 이쪽으로도 되게 어둡고요. 네. 아, 하지만 뭐 이렇게 올라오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음, 어, 첫 번째 오더한 여문센, 이제 이름을 알아요. 여문센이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시킨 이거는 파시유 치킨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똠양꿍. 이거는 오징어 튀김에 칠리랑 garlic 이게 flake 넣은 거예요. 이 음식 되게 훌륭해요, 여기. 음, 노래 너무 좋다.